아우 손 시려. 아이고 손 시려. 아, 무돌이 무자 밥 주고 이렇게 무자 무돌이 우리 까미 밥 주고 나니까 아 너무 손이 시려워요. 아, 이렇게 또 이불 덮어준 이불들 걷고 신문지 이불 책보 보자기 다 이렇게 걷고 나니까 손이 엄청 시렵습니다. 아, 또 나의 멋진 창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도 안 나오려고 하네. <laughs> 아이들이 밤마다 이렇게 신문지에다가 또 이렇게 비닐이를 뒤로 넘겨 놓고 신문지는 걷어서 또 이제 잘 또 걷어서 돌로 눌러 놓고 밤 되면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불 덮어주고 걷어주고 한답니다. 비닐이는 뒤에다 이렇게 넘겨 놓고 또 쉽게 할 수 있게끔 그냥 넘겨 놓으면 된답니다. 이렇게 멋지고 예쁜 창들 좀 보세요. 진짜 햇빛은 이 우리 다육이들한테 아주 중요한 보약, 또 통풍, 자연바람, 바람을 쐬어주고 또 따뜻한 낮에는 따뜻한 그 온도와 밤에는 추우니까 이불 덮어주지만 이렇게 온도 차이가 있으니까, 온도 차이가 이제 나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예쁘게 물들어 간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예뻐. 이 헬리아하고 뭐 창들, 이런 창들은 비슷비슷해요. 헬리아, 이 판도라, 이런 아이들은 이제 대품으로 크게 큰, 물 부족으로 지금 쪼그려 하는데, 어우, 물 줘야겠네. 아니, 빗물을 두 번이나 먹었는데, 오, 쪼그려. 아랫 입장들이 다 쪼그려한데. 아우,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와, 춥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 좀 보세요. 진짜 이 아이가 실루엣인가? 저는 이제 내놓으면서 이 아이가 그래도 심어준 지가 얼마 안 돼서 햇빛에 내놓으면서 제가 걱정을 많이 했답니다. 파이어필라랑 예, 햇빛에 갑자기 노출되면 화상 입을까봐 제가 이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런 아이들은 묵은 아이라서 제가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진짜 제가 이제 다육생활 10년 차인데 이런 아이들은 다 묵은 아이라서 제가 안심입니다. 근데 파이어필라, 레드망스, 실루엣, 레드 다이아몬드 이런 아이들은 진짜 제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햇빛에 내놓으면은 화상을 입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안전합니다. 화상 입지도 않고 안전합니다. 이렇게 예쁜 창들 좀 보세요. 제가 이제 이 아이 잎꽂이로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 이 목대도 생겨나고 진짜 예쁜 모습입니다. 와, 이 아이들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 햇빛에 진짜 노숙생활은 이래서 빨리 봄이 되면 내놓고 싶은 마음 <laughs> 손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습니다. 밤으로 이렇게 덮어주는 수고스러움이 있지만 <laughs> 밤마다 옆지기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와, 진짜 레드탄 이 아이는 항상 이 색깔로 있어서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도 창 쪽으로 있는데 항상 이 색깔을 이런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볼덴시스 예뻐진 것 좀 보세요. 이 선 가에만 이렇게 물을 들었었는데 이제 안쪽까지 서서히 물들어 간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예뻐. 이 손톱 앙칸 <laughs> 손톱들 좀 보세요. 새 입장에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새 입장에 나오는 아이들도 앙칼지게 이렇게 손톱이 안으로 갈고리처럼 들어간답니다. 여기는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 꽃대. 메비우스. 제가 이건 메비가 루돌프 말이 헛나왔네. 루돌프. 샤를로즈는 여전히 예쁘고 더 색감이 물들어져 간답니다.
아, 이것 좀 보세요. 프랭크. 이 꽃대들도 제가 이제 잘라주려다가 날씨가 이제 이게 밤마다 이불을 안 덮고 잘 때, 예, 잘라주려고 이 꽃대로 인해서 이렇게 눌림이 현상이 생각해 보니까 많지, 이렇게 눌러진다고 해도 많이 이 손톱이 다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이 꽃대를 그대로 놔두고 있답니다. 꽃대가 없으면 아무래도 신문지 덮어줬을 때 이 손톱이 많이 망가질 것 같아요. 이 손톱 유지하고 있는 것 좀 보세요. 밤마다 신문지를 이렇게 덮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주피터는 지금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 부분적으로. 화상. 이 아이가 샴페인, 핑크 샴페인인데 꽃대 좀 보세요. 꽃대는 다 화상 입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해가고 있는데 꽃대로 인해서 야가 눌림 현상이 덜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손톱을 이 꽃대들로 인해서 눌림 현상이 덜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톱을 잘 유지하고 있답니다. 아, 진짜 이 풍경 좀 보세요. 이 풍경. 지금 많이 나왔어요. 많이. 예, 지금 이제 제일로 우역한 아이들은 아직 나오지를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제도 내놓고 지금 많이 나온 상태랍니다. 우리 이 꼬맹이들, 작은 분 아이들도 다 노숙생활로 3계절을 나와 있답니다. 밖으로 지금 서서히 순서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아직 순번을 타지 못한 아이들입니다. 이 콩콩이들, 콩콩이들 진짜 손에, 아우, 이거 뭐야 뭐야. 어떤 아이를 손에 집어줄까요? 어떤 아이를 집어줄까요? 다 이런 아이들, 이것 좀 보세요. 콩콩이들. 저와 진짜 세월을 같이 한 세월이 이런 아이들이 그냥 1, 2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이 아닙니다. 저는 초보 생활 때부터 이렇게 콩분을 시작했답니다. 아, 한 집에 진짜 꺼내지도 못하겠어요. 한 집에 두 가족이 살고 있는데 동민하고 아이시그린, 이 아이시그린이 짱짱하니 달궈져 가지고 튼튼합니다. 아이시그린하고 동민. 아우, 이런 아이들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 콩콩이들 진짜 손에 쥐어지지도 않을, 아우.
깨알사치 <clears throat> 철화 수형이 아주 멋지게 만들어진 아이. 깨알사치가 어느 정도 많이 컸었는데 다 무너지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다 작은 분에다 심어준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깨알사치, 여기도 깨알사치, 여기도 깨알사치들, 사치 아이들. 아우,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진짜 산딸기처럼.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까. 여기 이 아이가 또 이름 잊어버렸는데 이 아이가 뭐였더라. 또 이렇게 갑자기 들이대면 생각이 안 납니다. 홍미인, 꽃대, 제가 작년에 이제 꽃대로 성공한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것 좀 보세요. 꽃대로 성공한 아이가 방울복랑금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 아우, 콩분 진짜 손에 쥐어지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작아도 할 짓은 다 합니다. 이렇게 작은 새꾸도 달아주고. 아, 이 예쁜 모습 좀 보세요. 진짜 작습니다. 이런 아이들. 제가 이제 콩콩이들을 이렇게 자랑하면서 제가 콩콩이 고수라고, 자칭 고수라고 <laughs> 말하는데 진짜로 저 고수 맞습니다. 이 작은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키운 이 목대 좀 보세요. 세월의 흔적. 이 아메치스. 이게 꽃이다 공방입니다. 꽃이다 공방. 진짜 치열했던 그 찜, 카카오 스토리 유행이 그때 그 시절에 유행했던 시절에는 다 모든 것을 유튜브 하기 전에 이렇게 판매를 거기서 했었는데 꽃이다 공방 치열했었답니다. 이런 화분 찜하기가. 아, 한번 집어내면 또 놓기도 힘들어요. 또 빼곡이 들어서 가지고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제가 자랑하는 동미인 좀 보세요. 이 매력등이 이렇게 예쁩니다. 동미인을 제가 한 몇 년은 진짜 어렵게 키웠었어요. 조금 어느 정도 키우면은 훅훅 떠나고 그래서 이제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색깔 물도 들어주지 않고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또 작년부터는 어떻게 잘 되더라고 이 동미인이.
그래서 지금 큰 대품 저쪽에 심어져 있는데 물을 들어주고 있답니다. 예쁜 모습으로. 이런 아이들. 이게 블루 서프라이즈. 다 이렇게 작은 분에서 이렇게 달궈지고 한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블루 서프라이즈. 아우 손 시려. 막 몸이 이제 떨리려고 하네. <laughs> 추워서. 이 아이 일두였었는데 분지돼 가지고 생장점에서 분지돼서 이두로 만들어진 아이 물조리개. 아, 이것 좀 보세요. 희성금. 이거 진짜 조그마한 아이 일두로 이렇게 심었었는데 이렇게 분지분지 하면서 이렇게 많은 숫자를 늘려주고 있답니다. 어머나 세상에. 우리 <laughs> 내가 못 산다 못 산다. 이리 안 나와. 무자가 지금 현관문 열어놨더니 들어갔습니다. 무자가 음이 방으로. 무자야 빨리 나와. 우리 집에 이렇게 꽃도 만발하니 이렇게 피어 있고, 어우, 진짜 이 예쁜 모습 좀 보세요. 꽃 예쁜 모습. 우리 집 이 아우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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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뻐. 이 아이 이름이 또 뭐였더라. 저기 예. 백운무 꽃이 하나씩 하나씩 지금 피어서 너무 예쁩니다. 백운무. 예쁘다 예뻐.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